28, 30이 조금 난이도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할만하지 않나? 자, 뭐 27부터 간단히 볼까요? 원순열. 원순열은 근데 풀 수 있는 방법이 좀 너무 많아서, 자, 1학년 1명, 2학년 2명, 3명, 3학년 3명, 원 둘러앉죠. 그때 1학년생과 이웃하는 3학년이 존재하도록. 그러면 뭐 할 수 있어요? 1번 1학년 옆에 2학년만 있는 거야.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썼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배열을 하는 거지. 요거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지금 몇 개요? 4개? B, C, C, C. B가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4가지. B 선택해 주는 게 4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야? B 배열하는 거 3팩, C 배열하는 거 3팩. 전체 몇 팩? 6팩. 6팩에서 요거를 빼주면 되죠. 요게 4팩, 3팩이니까 4팩으로 묶으면은 요거 30에서 6을 빼요. 그럼 24, 12? 아, 24 곱하기 24? 576. 그래서 3번. 그렇게 해도 되고, 뭐 어떻게 좀 해볼까? A 옆에 C가 두 개 붙어 있을 때, A 옆에 B, C가 이렇게 있을 때, 뭐 이렇게 나눠도 되겠죠? 그럼 그 다음에 뭐야? 얘는 C, B, B, B죠? C, B, B, B. 얘는 이제 B 두 개, C 두 개니까 B 두 개, C 두 개, B, C, B, C. 요거 배열하는 거. 일단은 자, 요거 배열하는 게 이게 네 가지고요. 그 다음에 얘는 4팩분의 2팩, 2팩이지. 요거 배열하는 게. 그래서 4C2 해주고 BC가 자리 바뀔 수 있어요. 2. 그 다음에 3팩, 3팩. 3팩, 3팩. BC 배열해주는 거. 얘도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3팩, 3팩. BC 배열해주는 거. 그럼 66에 36 곱하기 4. 6, 4, 24에 100, 144. 우리 이쪽은. 어휴. 아, 그냥 자, 이거 36, 36을 좀 묶죠? 36 묶고 얘가 6이니까 6이 12에 얘를 더하면 16이네. 어우, 자.
여기가 12 곱하기 3이죠? 얘는 4 곱하기 4예요. 그래서 뭐야? 여기가 12잖아. 여기다 2 주고 2 주면은 똑같이 나온다. 그렇게 해도 되고 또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부터 C1, C2, C3로 잡고 풀어도 돼. C1, C2, C3로. 풀 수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원순열은. 특히 이런 학생들 이렇게 있을 때. 자, 28, 뭐. 거의 절반이 맞추긴 했는데. 자, 1, 2, 3, 4, 5에서 2, 4, 6, 8, 10으로 가야 되는데 원소가 3개래. 그때 6보다 크고 20보다 작대요. 자, 그럼 뭐 막 모르겠어. 그럼 뭐해? 그냥 다 적어 뭐. 5, C, 3 10개잖아. 자, 2, 4, 6, 2, 4, 8, 2, 4, 10, 2, 6, 8, 2, 6, 10, 2, 8, 10, 4, 6, 8, 4, 6, 10, 1, 2, 3, 4, 5, 6, 7, 8. 두 개 더 있어요. 4, 8, 10, 6, 8, 10. 자, 이렇게 있어요. 네. 얘는 안 되죠. 그러니까 얘가 하나하나 들어있으면은 두 개 뽑으면 6보다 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2, 4는 붙어 있으면 안 된다. 그러고 나서 좀 하나씩 해봐요. 자, 뭐부터 해볼까? 뭐 2, 6, 8부터 좀 해볼까? 얘는 반드시 하나야. 두 개 있으면 안 돼요. 이 친구가. 그 다음에 얘는 두 개 있던 세 개 있던 8, 8 해도 20보다 작잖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몇 개 가능하니? 3, 1, 2, 2, 1, 3 이렇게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2, 6, 10. 자, 2, 6, 10은 얘도 하나고 얘도 하나야. 그럼 얘가 세 개네. 아, 간단하네요. 2, 8, 10도. 아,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어떻게 돼요? 뭐 1번, 2번 이렇게 적을까요? 3번. 2, 8, 10도 뭐야? 아, 여기 하나 하나 세 개구나. 1, 2, 3, 4, 5, 6, 7. 그럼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자, 4번. 4, 6, 8이야. 아, 얘는 뭘 줘도 상관이 없네. 뭘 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다 돼. 다섯 개가 세 개로 가야 되니까 3, 1, 1 되거나 2, 2, 1로 가면 되겠다. 자, 5번.
4, 8, 10. 얘가 뭐야? 반드시 하나고 여기가 이제 뭐예요? 여기가 3, 1, 2, 2, 1, 3 뭐 이렇게 되겠네. 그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 아니라 일곱 번째까지 있구나. 뭐 이상하죠? 4, 6, 10인데 얘가 6번, 얘가 5번. 4, 6, 10. 또 뭐예요? 똑같아요. 얘랑 얘랑 같네. 여기 반드시 하나고. 그 다음에 마지막 7번 보면은 6, 8, 10. 아, 얘도 여기가 좀 하나고 여기가 다 되죠. 그러니까 지금 개수가 같은 게 몇 개야. 일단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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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개수가 다 똑같다. 자, 그럼 이제 얘를 세볼까요? 여기 노란 색깔. 하나 줘야지. 5개 중에 하나 골라요. 보냈어. 보낸 다음에 자, 요게 어떻게 돼요? 4개 중에 하나를 고르죠. 그래서 4개 중에 하나를 골라요. 근데 얘도 있고 얘도 있으니까 곱하기 2 요렇게 좀 처리를 해주고, 이 2는 어떻게 해요? 헷갈리면 분할 먼저 해. 4개를 이렇게 쪼개는 게 분할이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2개로 나눠줘야 되니까 2팩. 그래서 이렇게 지우면 1이니까 필요 없고 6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게 몇 덩어리? 4덩어리. 그래서 12, 18 곱하기 5. 얼마야? 90, 90, 360? 일단 360 채웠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얘랑 얘도 같죠? 개수가. 그럼 얘는 일단은 5C1 골랐어요. 그 다음에 4C1 이렇게 고르면 되겠고 2개 이렇게 있으니까 8, 5, 40. 자, 요 친구 분할부터 해줍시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어떤 상황이야? 1, 2, 3, 4, 5에서 4, 6, 8로 가는데 얘네가 다 받아야 되니까 이 다섯 덩어리를 3, 1, 1이나 2, 2, 1로 분할을 해줘야죠. 자, 3, 1, 1로 분할하려면 5C 3만 적어주면 돼요. 2C1, 1C1, 2팩분의 1 그게 날라가. 여기는요. 5C2에 3C2. 그 다음에 2팩분의 1이죠. 3C2. 얘는 10개고요. 얘는 15개네. 2개 곱한 게 30이니까. 그 다음에 더하면 25죠. 거기다 뭐야? 3팩을 곱해줘야지. 그러니까 3, 1, 1로 쪼갰어. 그럼 뭐야? 3팩을 해줘야죠. 그래서 150. 자, 두 개 더하면은 400 해서 650.
뭐죠? 깔끔하게 틀려버렸는데?
360 아니고 280.
아, 280? 계산을 틀렸어요? 왜 틀렸어? 얘가 8이네? 아이고 이런. 14네요? 70이죠? 72가 280이네. 그래서 두 개 더해 320 이렇게 되니까 470이 맞다. 그래서 그냥 해보면 돼. 해설지 보면은 얘가 좀 어떻게 돼 있냐. 그러니까 첫 번째, 2, 10을 둘 다 갖고 있을 때, 두 번째, 2는 갖고 있고 10은 안 갖고 있을 때, 3번, 2는 안 갖고 있고 10은 갖고 있을 때, 4번, 2랑 10 둘 다 없을 때, 이렇게 좀 나눴거든? 사실 나도 나눴어요. 예전에 한번 푼 거라 예전에 이렇게 풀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풀었더라고. 근데 뭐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 근데 얘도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뭔가 근데 얘를 좀 이걸 지향해야 돼요. 무지성으로 쭉 다 쓰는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분류를 좀 해보자. 어떤 기준으로 얘를 분류를 해야 빈틈이 없이 딱 분류가 될 거냐를 확인을 하는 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얘도 뭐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제 뭐야, 여기 올 수 있는 게 6도 올 수 있고 8도 올 수 있고 4도 올 수 있죠. 근데 얘네가 하나씩밖에 안 돼. 그래서 이 친구는 뭐예요? 하나 하나 5C1 4C1 하고 무조건 이거 3개 3개 3개를 줘야 되니까. 근데 세 가지가 가능하잖아. 먼저 고를 걸 그랬다. 아, 4는 안 되지. 뭔 소리야. 4는 안 되죠. 2, 4 같이 온 분은. 얘도 일단 4는 안 돼. 그럼 4, 6, 8이네. 아, 2, 6, 8. 2, 6, 8은 뭐 어디 있어요? 2, 6, 8. 6, 8 여기 있죠? 요것도 계산해주면 되고, 여기는 2가 못 왔어. 그러면 4, 6, 8 중에 3개 중에 2개를 고른 다음에 얘는 무조건 5개 중에 하나 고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을 또 해줘야죠. 얘는 4, 6, 8밖에 안 되고요. 4, 6, 8은 방금 요 계산한 거고. 그래서 일단 모르겠으면 제발 써라. 다 써. 10개밖에 안 되잖아. 또는 분류를 어떻게 좀 이쁘게 좀 할까? 얘가 2랑 10 말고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 그래서 2랑 10을 가지고 최대한 뭘 해요? 나눠 보려고 좀 했어야 되겠다. 하고 29는 대체 왜 틀리지? 이게 무슨 일이지? 29는 틀릴 만한 문제가 아닌데요. 우리 차라리 30번보다 얘가 좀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30번은 실수하기가 쉬워, 이게. 개수가. 자, 29번.
아, B가 여기가 아니야. 뭔 소리야. 그림을 개똥같이 그려놨네? 여기가 여기, 요거, 이거. 어이구, 어이구. 그래. A. 여기도 여기, 요렇게 돼서 여기 A. 그러니까 이게 정규 분포가 아닌 이산확률 분포가 이게 29번으로 수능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리고 29번들을 왜 이렇게 많이 틀렸을까? 아이고, 한 명 맞았네? 이런. 아, 얘는 그냥 일단 뭐 하면 돼? 여기 함수값이 얘는 2분의 1이고요. 여기는 3분의 2야. 그럼 여기 면적이 1이잖아. 1이 뭐예요? 밑변이 A죠. 그다음 높이가 3분의 2고 당연히 2분의 1 해줘야지. 따라서 A가 얼마야? 3이에요. 여기가 3이요. 그럼 여기도 이제 보면은 여기 면적이 얼마니? 여기가. 밑변 C, 높이 요거니까 2분의 1에 C 곱하기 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는요. 밑변이 3 빼기 C고 높이가 2분의 1이잖아. 이게 1이잖아. 그러면은 4를 다 곱하면은 C는 아이고 C에 여기 2배 되죠? 6 빼기 2C. 얘가 4잖아. 그래서 C가 얼마야? 2예요. 넘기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C. 그래서 뭐 이거는 금방 툭 찾아야 되는데 툭. 근데 K가 지금 근데 얘가 K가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양에 K가 있대요. 같은 직선이잖아. 같은 직선이요. 여기가 2네. 여기가 C잖아. 그럼 지금 이게 여기가 2분의 1인 거고요. 여기가 2분의 1인 거고. 몇 배 했니? 몇 배 했어? 3분의 4배 했잖아. 그럼 여기 B가 뭐예요? 3분의 4C죠? 그래서 뭐야? 어이구, 이게 2를 넣으니까 3분의 8이네. 그래, 그냥 하란 대로 하면 되는데, 하란 대로. D가, D1이 C잖아, D1. D1이 C예요. 그럼 지금 뭐래? X가 D1부터 B까지. 여기, 여기랑 여기.
저 면적을 구하는데 그냥 뭐 하자? 1에서 뭘 빼자? 얘를 빼자. 여기가 지금 2분의 1이고 여기가 2니까 이 면적이 2분의 1이네. 그 뭐야? 2분의 1이요. 그래서 90을 곱하니까 45가 왜 35지? 아, B까지죠? 정신을 안 차리네? 샷. 정신을 못 차려? 자, 여기는 얼마예요? 3분의 1이고 3분의 2죠? 여기 면적이 2분의 1, 3분의 1, 3분의 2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얼마예요? 9분의 1이에요. 여기서 9분의 1을 한 번 더 빼야지. 그 여기다 이제 90을 곱하는 거니까 요거 계산한 게 아까 45죠? 빼기 10, 35. 뭐 문제를 잘못 봤어요? B를 A로 잘못 봤어? 그래서 어렵진 않아요. 근데 뭐 낯설 순 있어, 이게. 근데 기출에도 보면 몇 문제 좀 있어요, 이게. 빨리 확통은 좀 기출을 좀 더 돌려. 기출만 다 풀 수 있어도 웬만하면 다 맞을 수 있어. 자, 그렇게 됐고 28번 이제 지울 거라 좀 필기 필요한 친구는 사진을 좀 찍어둘까요? 28번?
잠깐만.
다 지웠는데.
아니, 뒤에 쌤은
아, 그래? 30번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게 실수하기가 쉬워요. 계속 하나 빼먹고 막 나도 풀 때 그러더라고. 자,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석진이랑 솔지가 있어요. 응? 석진이가 누구예요? 내 친구예요. 그래서 이름을 넣어놨어요. 그럼 솔지 누구야? 석진이 와이프예요. 이름이 달라서 좀 넣어놨어요. 딸도 있어요. 진솔이에요. 자, 중요하지 않고요. 자, 1, 2, 3, 4, 5, 6. 자, 얘가 지금 뭐래요? 홀수일, 아니, 소수일 때 3.1, 플러스 3. 소수가 뭐예요? 여기가 플러스 3, 플러스 3, 플러스 3. 여기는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이죠. 자, 그 다음에 홀수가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이에요. 네, 얻는 점수를 x, y. 여기가 x고 y죠. 그럼 x 빼기 y를 좀 적어보면 어떻게 돼? 얘가 마이너스 1, 얘가 플러스 2, 플러스 1, 0, 1, 0이에요.
그래서 그냥 A, B, C, D라 하자. 뭐를? 자, 여기 2점을, 그냥 순서, 2점을 이렇게 하고 1점을 이렇게 하고 0, 0점, 마이너스 1점 이렇게 합시다. 근데 확률이 얼마야? 확률이 여기가 6분의 1이고요. 여기는 3분의 1, 3분의 1, 6분의 1이야. 확률이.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뭐예요? 다 써. 다 써요. 그러니까 분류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다 써도 그냥 막 써도 되는데 분류 기준을 좀 정하면 좋겠다. 어? 그래서 분류 기준을 뭘로 정할래요? 좀 어떤 걸로 정하고 싶니? 분류 기준을. 아무 생각이 없어요?
네, 뭐가 있어요?
기준으로 잡자면, 자, 0. 자, 0이 3개일 때, 0이 2개일 때, 0이 하나일 때, 0이 없을 때, 요런 식으로. 2로 해도 되고요. 마이너스 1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틈새가 있지 않는 어떤 분류 기준으로 그냥 이렇게 나누면 된다. 자, 0, 0, 0이에요. 되죠? 그럼 얼마예요? 이거 3분의 1의 세제곱. 자, 0, 0, 1도 되고 마이너스 1도 되네요. 근데 두 개 확률이 똑같지? 그러면 3분의 1이 두 번. 얘가 다르죠. 3분의 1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3분의 1에 두 번에 6분의 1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2 마일 가능하고요. 1 마일 이렇게 되네. 다른 거는 안 돼요. 요거는 3분의 1, 6분의 1, 6분의 1. 그럼 얼마니? 3 곱하기 6 곱하기 6분의 1. 요 친구는요. 3, 3, 6. 3, 3, 6분의 1. 자, 0이 없어요. 0이 없으면은 2 마일 마일. 그 다음 뭐야? 1, 1 마일, 1 마일 마일. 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이구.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216분의 1. 그 다음에 잠깐만. 어이구. 순서를 왜 신경을 안 써요, 학생들. <laughs> 자, 이거 할 때 곱하기 3 해야지. 이거 왜 이 친구들 이렇게 다 이렇게 다 가만히 보고 있어. 얘는 3팩이니까 6 해줘야 되고요. 얘도 3팩이니까 6 해줘야 되겠고. 여기도, 여긴 3 해줘야죠. 뭐, 이 친구들 왜 그냥 보고 있어? 자, 그럼 여기 어떻게 돼요? 3. 3이고, 3, 3, 6. 3, 3, 6. 이 친구는 여기다 좀 적어볼까? 얘는 뭐야? 3, 6, 6에 3이죠?
자, 계산을 이제 합시다. 계산이 너무 귀찮아요. 자, 3, 3, 3분의 1, 27분의 1이죠? 그럼 자, 여기는 3, 3 지우고 9분의 1 더하기 3 하나 지우니까 18분의 1. 자, 6, 6 지웠어요. 18분의 1. 여기도 18분의 1이니까 곱하기 2 해서 9분의 1. 자, 3, 3 지웠어요. 18분의 1. 3, 3 지우니까 36분의 1. 그 다음에 이 친구. 어이구, 이거 3 지우면 뭐 얼마니 이거. 아, 너무, 너무. 자, 마지막에 하자. 자, 9분의 1, 9분의 1이면 9분의 2죠. 그 다음에 여기 18분의 1, 18분의 1이면 9분의 1이에요. 그러면 3분의 1에다가 요거 36분의 1이랑 얘랑 얘를 이제 더해줘야 돼요. 얘가 제일 크겠죠? 이거 3으로 나누면 얼마니? 72분의 1. 72로 만들자. 자, 여기 72면 얼마를 해줘? 72가 안 되네요. 100. 야, 얘로 해야 되네. 216으로 해야 되네요. 그냥. 자, 216으로 합시다. 그러면 여기로 곱할 때 뭐야? 8이죠, 8. 8. 그리고 216에 3. 지워! 쓴 거 지워! 자, 그 다음에 36분의 1은 6이죠? 그 다음에 요 친구. 3분의 1이면은 72. 그래서 216분의 11, 17, 17, 9, 89. 216분의 89. 얘가 2의 배수도 아니고 3의 배수도 아니에요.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이제 얼마다? 5. 5? 아, 나 이런. 아, 계산이 이게 너무. 27분의 1, 6분의 1, 6분의 1. 뭐가 문제죠? 아유, 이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분명 어디서 계산이 틀렸어요. 근데 분류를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x, y가 같다. 두 번째, x 빼기 y가 1이다. 세 번째, x 빼기 y가 마이너스 1이다. 요렇게 해도 돼요. 분류를. 자, x, y가 같은 거 뭐예요? 0, 0, 0. 0, 1, 마일, 2, 마일, 마일. 요렇게 되죠. 세 가지 가능하고요. 자, 뺐을 때 요거면은 이게 더 많아요. 2, 마일, 0. 1, 0, 0. 밖에 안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더 이제 커야 되니까 마일 0, 0. 1, 마일, 마일. 그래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기도 일곱 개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이게 세 개가 너무 빡세. 자, 뭘 놓쳤거든요? 뭘 놓쳤을까? 1, 2, 3, 4, 5, 6, 7. 저기 8개인데? 자, 이게 총 몇 개냐면, 3. 아, 여기가 하나 더 있네? 뭐가 더 있죠? 1, 1 마일. 아마 해설지가 이렇게 좀 했었나? 해설지가 저렇게 둘 중에 하나가 해설, 아니, 둘 다 있나? 모르겠는데 이게 분류를 잘 해야 돼요. 분류를 잘 못하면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 빼먹기가 너무 쉬워. 근데 계산이 지금 어디 틀렸는지 모르겠는데? 자, 해설지 좀 볼까요? 어디가, 해설지는 뭘로 풀었어요, 해설지는? 해설지는 이게 뭐야? 1로 했네. 해설지는 <laughs> 1로 했어요. 1의 개수가 3개, 2개, 1개, 빵개로 했거든, 1을. 그래서 지금 216분의 101이 나오래, 101. 뭐가 문제죠? 왜 101이 나오지? 어디를 잘못했을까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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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셌는데? 뭐죠? 27, 8, 3 맞고요.
3번에 한 개만 하신 거 아니에요?
어?
3번.
3번에. 아니지. 그래서 9분의 1이 나왔지. 여기도 18분의 1, 18분의 1. 6 지우니까 18분의 1, 18분의 1에서 9분의 1 맞는데요. 9분의 1, 9분의 1, 9분의 2에 9분의 1. 맞는데? 집에 가서 다시들 해보려. <laughs> 아, 이거 왜 계산이 잠깐만. 계산을 했던 게 좀 있을까? 없을까? 한 번만 찾아볼게요. 쑥 보고 없으면은 27분의 1.
58분의 1이 아니라 54분의 1이긴
아, 뭔가 그렇네? 잠깐만, 이게.
약간 잘못하신 것 같아요. 아니, 그 위에 거 9분의 1 더하기 18분의 1 틀린 거.
9분의 1 더하기 18분의 1 아니야?
쌤이 3분의 1이랑 3을 약분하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18분의 1이잖아. 아우, 저 계산 쌀이.
3, 아, 그럼
아, 근데 18분의 1 두 개가 아니잖아요.
여기 18분의 1. 어? 아유, 아유. 이걸 18분의 1로 잘못했다. 얘를. 얘가 18분의 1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18분의 1을 더했으니까 18분의 1을 한번 빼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지금 9분의 1이니까 9분의 1을 더하는 거야. 한마디로 18분의 몇을 더하는 거예요? 18분의 1을 더하는 거야. 자, 18분의 1을 더할 거면은 18이 뭐야? 여기다 여기를 뭘 곱해야죠?
7,
뭔 소리야? 12.
7 아니에요? 7, 7, 8 곱하기 아니에요?
12. 12. 12 맞아요? 1, 8, 3. 맞아요. 12를 더한 101이 나오네요. 맞아요. 여기를 잘못했다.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오케이. 쌀이. 계산이 너무 더러운데 이런 거 어쩔 수 없어. 이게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잘 계산을 좀 하고요. 제발 그 숙제 좀 오늘 검사를 못했는데 숙제를 좀 잘 좀 다 좀.